안녕하세요. N.DER 매거진 권경입니다. <laughs> 오늘은 너무 이렇게 부끄럽죠? <laughs> 너무 오랜만에 인터뷰를 해서 제가 정말 너무 존경하고 너무 좋아하는 남현주 선생님이신데 소개를 자신이 해주실 겁니다. 인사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의 카지노 딜러이자 아이 엄마 남현주입니다.
와, 처음에 직업 들었을 때 너무너무 뵙고 싶다. 선생님 기억하십니까? 몇 년도신지 혹시 아세요?
제가 임신했을 때 그때 왔으니까 2018년도 6년 전이네요.
근데 그때 저랑 작업하시고 싶은 이유가 있으셨나요? 그때도 말씀해 주시긴 하셨어요.
제가 이제 계속 운동을 하다가 임신을 했는데 뭔가 그냥 임산부인 평범한 그런 만삭 촬영보다는 탄탄하고 섹시한 임산부도 이렇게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촬영하고 싶었는데 이걸 담아줄 작가님이 있을까? 근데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작가님이 운동을 직접 하셔서 사진 자체가 틀리더라고요.
네.
되게 디테일하고 뭔가 이분한테 가면 다 카운셀러 해주실 것 같아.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컨셉 사진을 보내서 말씀드리니까 오! 좋다고 흔쾌히. 그때 만삭 촬영한 게 아예 없었잖아요. 그쵸?
예. 선생님이 거의 제가 처음은 아니고 그 전에도 만삭은 많이 찍었는데 일반인을 많이 찍었고 선수로는 제가 아마 거의 처음으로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선수분들 만삭 촬영을 정말 많이 하게 됐어요.
또 되게 제가 일반인으로 촬영했는데 이렇게 오시니까 또 저도 뭔가 기여한 것 같고. <laughs>
일반인 대회 계획 있으시겠네요?
네, 이제 3주 뒤에 6월 2일 K클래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마음가짐이 좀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사실 그냥 별 생각 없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이 선생님들 다 같이 나가는데 한번 나갈 의향이 있냐? 그래서 프로필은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이 없었는데 올해 아니면 나 이제 다시 무대에 못 올라갈 것 같아. 왜냐면 몸이 너무 퍼져서 한번
에이, 그럴 리가요. <laughs>
해야 될 것 같아 하면서 준비했는데 다시 몸이 좋진 않지만 나오니까 다시 무대에 막 올라가고 싶고 준비하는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좋아요. 그 마음이.
갑자기 울 것 같아요.
예.
<laughs> 저는 선생님이 오랫동안 뵙고 많은 촬영을 해드려서 항상 이렇게 선생님의 사진은 거의 대부분 best of best, 그리고 다른 분들이 다들 찍고 싶다는 사진으로 가져오는 사진 이렇거든요. 그 중에서 혹시 기억나는 사진이 있을까요?
저는 만삭 촬영이 그래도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 그쵸. 만삭 촬영은 저도 사진 아예 자체가 기억이 나고요. 선수복 입고 촬영하신 게 저는 그때가 조금 감회가 좀, 아, 선수복을 입고 저렇게 촬영했는데 몸이 저렇게 좋을 수가.
예.
그리고 이제 보통은 만삭 사진은 힙 사진은 안 찍거든요. 배가 안 나오니까.
아,
근데 제가 꼭 너무 찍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이 기립근 나오는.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선생님 한번 찍어봐 주실래요? 이러면서 이제 찍었던 기억이 있는데 애기랑 같이 왔을 때 정말 좋았던 사진이 있었어요.
저 기억나요.
수영장에서 그러니까 뛰어노는데 그게 진짜 리얼 너무 행복해서 노는 느낌이 들어서 그 사진은 레전드.
어, 예, 맞아요.
저는 너무 선생님 웃는 모습도 너무 좋았고 그 물 튕기는 장면이 딱 그때 지금 그 사진을 봐도 그때가 기억이 나면서 물장구가 다시 나올 것 같은?
음, 네. 맞아, 맞아. 제 핸드폰 배경화면에 그 사진이에요.
<laughs> 맞아요. 아까
지금도. 말씀하시니까 그때 진짜 좋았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 베스트인 것 같아요.
올해는 네.
여기 와서 찍은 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그러니까 다시 오지 않을까요?
올해는 어떤 기대를 하고 오셨습니까? 입니다, 이제.
사실 잠을 못 잤어요. 새벽 4시에 너무 설레가지고 뭐 남자친구 군대 가는 면회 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왔어요.
네. 네. <laughs> 예.
왜냐면 다 알아서 컨설팅 해주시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정말 오랜 정말 진한 찐친을 오랜만에 만나서 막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올해도 아주 역대 사진을 기억에 막 남는 사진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촬영을 또 가야 돼서 인터뷰를 이렇게 마칠게요. 선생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